소변 줄기를 끊는 것처럼 아랫부분의 근육을 꽉 조이는 것만이 발기부전의 해결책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마 케겔 운동에 대해 들어보셨을 겁니다. 무조건 조이고, 조이고, 또 조여야 한다고 들으셨겠죠. 나쁜 소식을 하나 전해드려야겠네요. 여러분은 틀렸습니다. 골반저근을 강화하려는 남성 중 구십 퍼센트가 심각한 기계적 오류를 범하고 있습니다. 오로지 닫는 힘에만 집중하고 탄력성은 완전히 잊어버린 것이죠. 안녕하세요. 남성 건강 전문 비뇨기과 의사 신아름 박사입니다. 오늘 저는 아무도 말해주지 않았던 해부학적 비밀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여러분의 문제는 힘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공간이 부족해서입니다. 여러분의 중요 부위 기저에는 안전 밸브 역할을 하는 작지만 강력한 엔진, 바로 숨겨진 근육이 있습니다. 의학적 명칭은 구해면체근입니다. 십 세 이상의 남성 대부분은 이 근육이 수축되어 있고 뻣뻣하며 짧아져 있습니다. 마치 오래되어 말라비틀어진 고무줄과 같습니다. 이미 뻣뻣해진 근육을 억지로 조이려 하면 긴장만 더해지고 혈관을 조여 혈액 유입을 막게 됩니다. 그래서 발기가 오래 지속되지 않는 것입니다. 혈액이 새어나가는 느낌이 드는 이유도 바로 그겁니다. 밸브가 닫힌 모드로 고장나 꽉 막혀버려 새로운 혈류가 들어오지 못하기 때문이죠. 오늘 우리는 전략을 바꿀 것입니다. 더 세게 조이는 법을 가르치지 않겠습니다. 이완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숨겨진 근육의 잠금을 해제하고 전립선의 압력을 낮추며 이십 대 때처럼 해면체 조직에 혈액이 가득 차게 만드는 일 분 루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동작을 배우기 전에 솔직하게 답해 주셔야 할 게 있습니다. 케겔 운동을 시도해 봤지만 별다른 효과를 보지 못해 좌절한 적이 있나요? 케겔 운동을 해봤지만 효과가 없었다면 댓글에 숫자 일을 남겨주세요. 골반저근 훈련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면 영을 적어주세요. 얼마나 많은 남성분들이 무조건 조이라는 신화의 희생양이 되었는지 확인하고 싶습니다. 지금 댓글을 남겨주세요. 오늘 배우게 될 내용은 여러분이 지금까지 들었던 것과는 정반대일 테니까요. 준비되셨나요? 이제 여러분의 잠재력을 깨워보겠습니다. 잘못된 상식을 깼으니 이제 진짜 해부학으로 이해를 다시 쌓아봅시다.
골반저근을 수동적인 해먹이 아니라 정밀한 유압 시스템이라고 상상해 보세요. 이 시스템의 중심에 오늘의 주인공인 구해면체근, 줄여서 비씨 근육이 있습니다. 이 근육은 음경의 뿌리와 요도를 감싸고 있습니다. 생물학적 기능은 단순하지만 매우 중요합니다. 바로 클램프 역할을 하는 것이죠. 발기 시에는 먼저 이완되어 혈액이 들어오게 하고, 그 다음에는 리드미컬하게 수축하여 그 혈액을 압력해 가둬두어야 합니다. 말 그대로 입구이자 출구인 밸브입니다. 그런데 오십 세 이후에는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스트레스와 좌식 생활, 그리고 전립선 염증으로 인해 비씨 근육은 만성적인 과긴장 상태에 빠집니다. 근육이 짧아지고 딱딱해지며 경련을 일으킵니다. 이것이 전통적인 케겔 운동의 문제입니다. 소변을 끊듯이 조이라는 말을 들으면 여러분은 단축성 수축 훈련을 하게 됩니다. 이미 짧아진 근육을 더 짧고 팽팽하게 만들고 있는 겁니다. 마치 하루 종일 주먹을 꽉 쥐고 있는데 누군가 손을 단련하려면 주먹을 더 세게 쥐세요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아닙니다. 먼저 필요한 것은 손을 펴는 것입니다. 혈액이 다시 돌고 신경 압박이 풀리도록 손가락을 스트레칭해줘야 합니다. 그래야만 다시 진짜 힘으로 꽉 쥘 수 있습니다. 비씨 근육이 뻣뻣하면 음부 동맥을 조이게 됩니다. 혈액은 발기를 위해 들어가려 하지만 닫힌 문이나 반쯤 열린 문에 부딪히는 꼴이죠. 그 결과 발기가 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거나 백 퍼센트 단단해지지 않거나 밸브가 꽉 닫히지 않아 자극을 멈추자마자 바람이 빠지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오늘 우리가 할 것은 신장성 수축 원리를 적용하는 것입니다. 비씨 근육에게 길어지는 법, 이완하는 법, 그리고 공간을 만드는 법을 가르칠 겁니다. 공간을 만들면 혈류를 초대하게 됩니다. 혈류가 자유롭게 들어오면 내부 압력이 자연스럽게 상승하여 여러분이 원하는 그 강철 같은 단단함을 만들 수 있습니다. 헬스장에서 몇 시간씩 보낼 필요 없습니다. 정확성이 필요할 뿐입니다. 집에서 은밀하게 할 수 있는 세 가지 특정 동작으로 이 메커니즘을 활성화해 보겠습니다. 이 과학적인 설명이 이해가 되고 왜 무작정 조이는 게 답이 아니었는지 깨달으셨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잘못된 조언으로 남몰래 고통받는 더 많은 남성에게 이 진짜 해부학 메시지가 전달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준비되셨나요? 바닥으로 가봅시다. 스트레칭에 앞서 뇌와 그 근육을 다시 연결해야 합니다. 많은 남성이 골반저근과의 신경 연결을 잃어버려서 움직이고 있는지조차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야.
이 첫 번째 운동은 스위치를 켜는 과정입니다. 자세. 딱딱한 의자 끝에 걸터 앉아 발을 바닥에 평평하게 대고 등은 곧게 펴되 편안하게 유지하세요. 구부정하게 앉지 마세요. 집중. 눈을 감으세요. 고환과 항문 사이인 회음부에 모든 주의를 집중하세요. 동작 윙크. 화장실을 참는 것처럼 전체를 꽉 조이는 대신 아주 미세한 움직임을 시도해 봅니다. 엉덩이나 허벅지를 움직이지 않고 고환을 몸 안쪽으로 부드럽게 들어 올린다고 상상해 보세요. 이것은 내부의 움직임이며 겉으로는 거의 보이지 않아야 합니다. 들이마시기. 완전히 힘을 빼고 회음부가 내려가는 것을 느끼세요. 내쉬기. 부드럽게 고환을 들어 올리세요. 기저부의 그 작은 수축을 느껴보세요. 피해야 할 실수. 배에 힘을 주지 마세요. 엉덩이를 조이지 마세요. 의자에서 몸이 들썩인다면 잘못하고 있는 겁니다. 밖에서는 눈치챌 수 없어야 합니다. 이것을 십 회 반복하세요. 들이마시고 내쉬고 아래쪽에서 작은 맥박이 느껴지시나요? 그것이 바로 깨어나고 있는 당신의 비씨 근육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지금부터 스트레칭할 엔진입니다. 빠른 활성화로 근육을 깨웠으니 이제 핵심 운동으로 넘어갑니다. 이 동작은 압력을 견디며 밸브가 닫혀 있도록 재프로그래밍하는 진짜 운동입니다. 저는 이것을 강철 브릿지라고 부릅니다. 많은 남성분이 고전적인 힙 브릿지를 알고 계시겠지만 제가 가르쳐 드릴 버전에는 판도를 뒤집을 비밀 트위스트가 있습니다. 대부분은 엉덩이를 올렸다 내렸다만 하는데 이는 둔근에는 좋지만 발기력에는 큰 도움이 안 됩니다. 우리는 긴장을 유지한 상태에서 외전 요소를 추가할 것입니다. 이 변화가 왜 중요할까요? 최근 연구에 따르면 고관절 외전근이 골반저근을 지지하고 힘을 주는데 핵심적이라고 합니다. 이 외부 근육들을 활성화함으로써 방광에 가해지는 불필요한 압력을 줄이고 골반저근이 정적인 상태가 아닌 역동적으로 기능하게 합니다. 당신의 밸브가 혼자 일하지 않도록 튼튼한 구조적 지지대를 만들어주는 것과 같습니다.
일 단계. 시작 자세. 등을 대고 누워 무릎을 구부리고 발은 골반 너비로 벌려 바닥에 평평하게 둡니다. 팔은 양옆에 편안하게 둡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중립 척추를 찾는 것입니다. 놀란 고양이처럼 허리를 꺾거나 바닥에 완전히 밀착시키지 마세요. 자연스러운 중간 지점을 찾으세요. 이 단계. 상승. 발뒤꿈치로 바닥을 단단히 누르세요. 둔근을 수축시켜 어깨부터 무릎까지 몸이 일직선이 될 때까지 엉덩이를 천장 쪽으로 들어 올리세요. 흔한 실수. 허리 힘으로 밀어 올리지 마세요. 힘은 엉덩이에서 나와야 합니다. 허리 통증이 느껴지면 엉덩이를 조금 낮추세요. 삼 단계. 비밀 트위스트. 여기가 마법이 일어나는 구간입니다. 엉덩이를 높이 들고 안정된 상태를 유지하면서 허벅지 사이에 보이지 않는 고무밴드가 있다고 상상하며 무릎을 바깥쪽으로 부드럽게 벌리세요. 벌린 상태를 이 초간 유지하세요. 엉덩이 옆쪽 근육이 활성화되는 것을 느껴보세요. 그런 다음 엉덩이를 든 상태 그대로 무릎을 다시 시작 위치로 모으세요. 사 단계. 제어된 하강. 엉덩이를 천천히 바닥에 닿을 때까지 내리세요. 이것이 일 회입니다. 왜 이것이 강철 같은 발기력을 줄까요? 이 협응 동작은 신체가 두 가지 일을 동시에 하도록 훈련시킵니다. 강직도 유지와 역동적인 움직임이죠. 실제 성관계 시의 신체적 요구 사항을 시뮬레이션하는 것입니다. 둔근과 외전근이 그 부위로 신선한 혈액을 펌프질하는 동안 구해면체근이 혈액을 가두도록 강화하는 것입니다. 십 회씩 삼 세트 진행하세요. 서두르지 마세요. 천천히 하세요. 모든 근육을 느끼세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발기가 더 단단해질 뿐만 아니라 훨씬 더 큰 통제력을 갖게 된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몸은 어떤 움직임 속에서도 혈액을 잠그고 유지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오늘 바로 시도해 보시겠습니까? 이 운동이 강력해 보였다면 전립선에 쌓인 모든 압력을 해소해주는 마지막 운동을 기대해 주세요. 우리는 근육을 깨웠고 긴장 상태에서 강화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춘다면 헬스장에서 구십 퍼센트의 남성들이 저지르는 실수를 똑같이 하게 됩니다. 유연성 없는 힘만 키우는 것이죠. 조일 줄만 아는 골반저근은 뻣뻣한 골반저근이며 경직은 혈류의 적입니다. 정원용 호스를 상상해 보세요. 너무 꽉 쥐고 있으면 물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 호스는 튼튼하면서도 탄력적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세 번째 동작은 스트레스와 골반 긴장으로 인한 발기 부전에 대항하는 저의 비밀 무기입니다. 저는 이것을 다이내믹 개구리 자세라고 부릅니다. 이 동작은 허벅지 안쪽을 깊게 스트레칭하는 동시에 전립선 주변의 깊은 긴장을 풀어주어 염증성 독소를 청소하는 림프 배출을 돕는 독특한 동작입니다. 일 단계. 개방 자세. 카펫이나 요가 매트처럼 편안한 표면 위에서 네발 기기 자세를 취하세요. 이제 무릎을 가능한 한 넓게, 골반 너비보다 훨씬 넓게 벌리되 날카로운 통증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만 벌리세요. 발은 바깥쪽으로 돌려 허벅지 안쪽이 노출되고 골반이 바닥 쪽으로 가라앉을 수 있게 하세요. 무릎이 넓은 V자를 그려야 합니다. 이 단계. 하강 이 팔뚝을 바닥에 부드럽게 내리세요. 척추는 중립을 유지하세요. 머리를 떨구거나 목에 힘을 주어 위를 보지 마세요. 이 자세만으로도 사타구니에 강한 자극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 호흡하세요. 여러분은 의자에 앉아 있느라 수년간 닫혀있던 물리적 수문을 열고 있는 겁니다. 삼 단계. 리드미컬한 펌핑. 여기가 마법입니다. 가만히 있지 마세요. 엉덩이를 발뒤꿈치 쪽으로 부드럽게 뒤로 밀었다가 다시 앞으로 가져오며 흔들어 주세요. 파도처럼 느리고 리드미컬한 움직임이어야 합니다. 뒤로 갈 때 내쉬기. 골반저근이 스트레칭 되는 것을 느끼세요. 척추 기저부로 공기를 내보낸다고 상상하세요. 전립선 주변에 공간을 만들고 있는 겁니다. 앞으로 올 때 들이마시기. 이완하며 혈액이 다시 그 부위로 흐르게 하세요. 이 부드러운 펌핑을 사십오에서 육십 초 동안 수행하세요. 왜 이것이 효과가 있을까요? 그 조직들이 긴장되어 있으면 지혈대처럼 작용해 혈류를 제한하고 강한 발기 유지를 어렵게 합니다. 리드미컬하게 움직이면 그 지혈대를 풀 수 있습니다. 많은 남성분이 이 동작 후 회음부 지역에 즉각적인 열감이나 코가 뻥 뚫리는 듯한 느낌을 받는다고 말합니다. 김철수님의 이야기를 통해 이것의 중요성을 이해시켜 드리고 싶습니다. 전직 사이클 선수이자 은행 임원이셨죠? 김철수님은 절박한 심정으로 진료실을 찾았습니다. 신 박사님, 전 다 해봤습니다. 운전하면서 매일 케겔 운동을 백 번씩 하고 보충제도 먹지만 발기력은 여전히 약하고 심지어 사정 후에는 통증까지 있습니다.
검사해보니 문제가 바로 보였습니다. 그의 골반저근은 약한 게 아니라 과긴장 상태였습니다. 스트레스와 무한 케겔 운동으로 너무 꽉 조여 있어서 근육이 지속적인 경련 상태였던 겁니다. 혈액이 들어갈 공간이 없어서 들어가지 못한 것이죠. 저는 그에게 전통적인 케겔 운동을 금지했습니다. 딱 한 가지만 처방했죠. 매일 밤 잠들기 전 다이내믹 개구리 자세를 하라고요. 김철수님은 반신반의했습니다. 그냥 스트레칭만요. 강화 운동은 안 하나요? 라고 묻더군요. 제가 말했습니다. 철수님, 가구를 밀어 넣기 전에 문부터 열어야죠. 그는 그대로 실천했습니다. 처음에는 너무 뻣뻣해서 무릎을 벌리기조차 힘들어했습니다. 하지만 이 주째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사정 후 통증이 사라진 겁니다. 그리고 사 주차에 이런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박사님, 정말 놀랍습니다. 다시 꽉 찬 느낌이 들어요. 아침 발기가 돌아왔고 흐물거리지 않고 단단합니다. 김철수님은 힘을 더 줘서가 아니라 자신의 활력을 옥죄고 있던 긴장을 푸는 법을 배워서 능력을 되찾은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는 그 균형이 필요합니다. 강철 브릿지의 힘과 다이내믹 개구리의 자유로움 말이죠. 제가 지금 알려드릴 루틴의 이 동작들을 결합한다면 기초부터 성 건강을 재건할 수 있는 완벽한 지도를 갖게 되는 셈입니다. 실행 계획을 들을 준비 되셨나요? 주간 계획을 드리기 전에 여러분이 운동을 완벽하게 하더라도 모든 노력을 수포로 만들 수 있는 보이지 않는 적에 대해 경고해야겠습니다. 바로 의자입니다. 잠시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방금 골반저근에 혈액을 공급하고 산소를 보내기 위해 몇 분을 투자했습니다. 하지만 하루의 나머지 시간은 어떻게 보내나요? 아마 여섯 시간, 여덟 시간 혹은 열 시간을 앉아서 보낼 겁니다. 차 안에서, 사무실에서, 혹은 소파에서 티비를 보면서요. 앉아 있는 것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앉느냐가 문제입니다. 대부분의 남성은 골반을 뒤로 굴려 퍼질러 앉습니다. 이 자세에서는 상체의 모든 무게가 회음부와 꼬리뼈에 직접 실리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여러분의 체중으로 음경에 혈액을 공급하는 유일한 파이프인 음부 동맥을 깔아뭉개고 우리가 방금 풀어주려 했던 신경을 압박하고 있는 겁니다. 마치 정원에 물을 주려는데 누군가 여덟 시간 내내 호스를 밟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수도꼭지를 아무리 열어도 물은 나오지 않습니다. 해결책. 좌골로 앉기. 오늘부터 이 미세한 조정을 해주세요. 앉을 때 그냥 털썩 주저앉지 마세요. 엉덩이 아래에 있는 딱딱한 두 개의 뼈를 손으로 찾아보세요. 여러분의 목표는 가운데의 부드러운 살이 아니라 그 뼈 위에 앉는 것입니다. 앉으세요.
손을 엉덩이 밑에 넣고 살을 바깥쪽 뒤로 당겨 빼내세요. 뼈가 의자에 단단히 닿는 것을 느끼세요. 등을 곧게 펴세요. 이렇게 하면 자연스러운 다리가 만들어집니다. 뼈가 체중을 지탱하고 그 사이에 회음부는 공중에 떠 있거나 훨씬 적은 압력을 받게 됩니다. 호스가 자유로워지는 거죠. 일하거나 운전하는 동안에도 혈액은 계속 순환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김철수 님도 은행 임원이었습니다. 비싼 인체공학 의자에 아홉 시간을 앉아 있었지만 앉는 자세가 틀렸던 거죠. 자세를 교정하고 한 시간마다 일어나 스쿼트 오 회를 빠르게 하기 시작하자 회복 속도가 두 배로 빨라졌습니다. 즉, 여러분의 과제는 두 가지입니다. 루틴으로 숨겨진 근육을 단련하고 짐짝처럼 구겨져 있지 말고 왕처럼 앉아서 혈류를 보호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퍼즐의 모든 조각이 모였습니다. 일주일에 어떻게 배치할지 알아봅시다. 남성 여러분, 우리는 여러분 자신의 해부학에 대한 마스터 클래스의 끝에 도달했습니다. 세게 조이는 게 최고라는 신화를 깨뜨렸고 지속적인 정력의 진짜 비밀은 무식한 힘이 아니라 강철 브릿지의 힘, 다이내믹 개구리의 유연성, 그리고 올바르게 앉는 지혜 사이의 균형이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하지만 제 진료실에서 늘 하는 말이지만 해부학을 아는 것이 치료해주는 게 아닙니다. 몸을 움직여야 치료가 됩니다. 여러분의 구해면체근은 수년, 어쩌면 수십 년 동안 잠들어 있었고 뻣뻣해졌으며 짓눌려 있었습니다. 이 영상을 본다고 해서 기적적으로 깨어나지는 않습니다. 다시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는 명확하고 지속적인 신호를 줘야 합니다. 여러분의 주간 실천 계획, 십 분 프로토콜, 부담이 되길 원치 않습니다. 양치질처럼 개인 위생의 일부가 되길 바랍니다. 매일 활성화, 자투리 시간에 운동 이 를 하세요. 신호를 기다릴 때, 뉴스를 볼 때, 혹은 티비 광고 시간에요. 의식적으로 십 회 반복하세요. 아무도 모르겠지만 여러분은 차이를 느낄 겁니다. 주 삼 회 진짜 훈련. 십 분을 투자하세요. 월, 수, 금요일에요. 혈액을 가두기 위한 강철 브릿지 삼 세트를 하고 즉시 긴장을 풀기 위한 다이내믹 개구리를 일 분간 하세요. 보이지 않는 습관. 의자에 앉을 때마다 기억하세요. 좌골로 앉아 호스를 풀어주자. 그 작은 자세 교정이 몇 시간의 치료보다 가치 있습니다. 바닥에 엎드려 훈련을 시작하기 전에 매우 분명하고 책임감 있게 말씀드려야 할 게 있습니다.
이 영상은 비뇨기과 및 골반 물리치료 원칙에 기반한 교육용 콘텐츠이지만 의사의 진료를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통증. 이 운동 중 허리, 사타구니, 고환의 날카로운 통증이 느껴지면 즉시 중단하세요. 운동은 근육이 힘을 쓰거나 늘어나는 느낌이어야지 찌르는 듯하거나 날카로운 통증이어서는 안 됩니다. 전립선. 급성 전립선염이나 활동성 전립선암 병력이 있다면 골반 부위를 강하게 자극하거나 운동하기 전에 담당 비뇨기과 전문의와 상의하세요. 수술. 최근 육 개월 이내에 복부나 골반 수술을 받았다면 집도의의 승인을 기다리세요. 내 몸의 소리를 들으세요. 몸이 최고의 가이드입니다. 뭔가 잘못된 느낌이 든다면 십중팔구 잘못된 것입니다. 도전과 행동 촉구. 대부분의 남성은 이 영상을 끄고 예전 습관으로 돌아가 쇠퇴를 정상으로 받아들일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마지막 순간까지 함께했고 그건 여러분이 다르다는 증거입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이 숨겨진 근육 프로토콜을 이십일 일 동안 시도해 볼 것을 제안합니다. 몸이 작동하는 법을 기억해내도록 삼 주만 시간을 주세요. 오늘 자신의 생물학적 기능을 스스로 통제하겠다고 결심한 남성이 누구인지 알고 싶습니다. 도전을 받아들인다면 아래 댓글에 근육 깨우기라고 적어주세요. 근육 깨우기라고 적어서 여러분이 더 이상 신체의 중요한 부분을 방치하지 않고 마땅히 받아야 할 관리를 시작하겠다는 것을 확인시켜 주세요. 신아름 박사였습니다. 기억하세요. 나이가 문제가 아니라 관리가 문제입니다. 몸을 깨우고 자신감을 되찾고 활기차게 사십시오. 여러분의 삶에 적용되는 진짜 과학을 더 보고 싶다면 구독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